34번입니다. 정사각형 두 개가 있는데 이 FH 크기 물어봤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합동인 삼각형이 있는데 그걸 좀 생각해 볼게요. 여기 CDG라는 삼각형이 있어요. 이 CDG라는 삼각형은 두 변이 주황하고 초록이에요. 근데 여기도 주황하고 초록인 데가 있거든. 그래서 여기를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좀 어렵습니다. 여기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요거 연결을 해주면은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끼어 있는 각을 점이라고 표현하면은 요 각은 90 빼기 점이고 점이라고 표현했으니까 요 각이 90 빼기 점이잖아. 그러니까 합동이 되는 거죠. 주황색, 초록색, 90 빼기 점, 주황색, 초록색, 그리고 90 빼기 점. 이렇게 똑같은 거 알 수 있겠죠? 두 변과 끼인 각이 똑같아요. 그래서 SAS 합동이 됩니다. 그러면 넓이가 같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넓이는 밑변이 8이고 높이가 8이에요. 밑변이 8, 왜 높이가 8이냐고? 이렇게 그어보면은 이게 정사각형 한 변하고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8이 되는 거죠. 얘가 8이니까 높이도 8, 거기다 2분의 1 곱하면은 32가 됩니다. 밑변이 8, 높이가 8. 그래서 이 넓이를 구하세요 하면은 8, 8에 64의 절반 32가 되겠지. 그럼 얘도 그려야 되잖아. 근데 얘는 밑변이 10이고 높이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FHX. 얘를 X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좋았어. 우리 X를 구할 수 있다. 이거의 넓이는 밑변이 10, 높이가 X 곱하기 2분의 1, 5x입니다. 이 두 개가 똑같아야 돼요. 합동이니까 5x는 32다. 그래서 x는 분수 나오겠네요. 5분의 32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